또, 또, 두 개, 그리고 또. 지금 이거 똥, 똥이잖아, 이건. 안녕하세요, 재넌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저희 집 앞마당에 이 담배꽁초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. 담배꽁초가 한 열 개 정도 되는데 이게 전부 다 재민이랑 주영이가 촬영 끝날 때마다 맨날 여기서 다 펴가지고 저희 집 앞마당에 지금 담배꽁초 밭이 됐습니다. 십 개월 전에 담배 참교육을 한번 영상을 찍었었거든요. 그때 고쳐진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. 구독자님들과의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진짜 따끄 오늘은 완전 따끔하게 참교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래도 피는지 한번 보자. 웰컴.
근데 주영이는?
주영이 오늘 안 와.
주영 안 와?
어.
담배 피러 가시?
나 담배 안 펴, 이 새끼야. 담배 피지 마. 여자친구한테 죽어. 지금 재민이가 담배 피거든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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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이거 개새끼야.
아, 어디서 샀어? 아, 담배 피지 마, 미친놈아. 그거 거기 있었거든? 거기다 놔둬라. 야, 네가 핀 거 싹 다 줘. 아니, 있어. 잘 봐. 네가 다 폈.
어, 있긴 있네.
일단, 야, 네가 다 쳤 폈어.
주영이도 주범이다.
이주영, 걔는 군대. 야, 거기 옆에 여기 똥도 있거든. 그, 그, 네가 싼 거 아니야?
아까 싹시다.
아, 그거 아니야? 아, 이 새끼 또 담배. 아, 얘 또 담배 피네, 미친놈이. 아이씨, 너 뭐하냐?
응? 뭐라는데?
아, 게임하면서 담배 피고 있어. 방음 부스라도 너 죽어, 임마.
아, 괜찮아. 지금 환풍 있잖아.
아니, 환풍기 이거 존만하고 이거 심지어 못 잡았네?
뭐하냐?
게임 중독이랑 그 담배 중독이랑 같이 있는 새끼는 처음 봐가지고 판도라 티비에 올리려고.
<laughs> 아, 괜찮다니까?
아, 근데 죽어 너 임마. 그거. 아니, 너 챔피언이 죽는다고.
아,
좀 집중 좀 하라고. 연기 새어나지 않게.
빨리 가, 씨. 뭐야, 씨발. 야! 야, 전화! 아, 씨발. 야!
엄마 안 돼. 여러 개새끼야 이게.
요렇게 새끼야, 이제. 미안해요. <laughs> 어.
야! 너! 너, 이 새끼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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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떴어? 카메라 봐.
아, 봤어.
다시는 안 피겠습니다.
아, 다시 안 피겠습니다. 아, 다시 안 필게요. 다시 안 필게요. 다시 안 필게요.
담배를 부러뜨려라.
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다시 안 필게요.
대고 부러뜨려.
어, 부러뜨렸어.
부러뜨렸어?
어.
뭐 개소리.
이제 담배의 위험성을 알겠느냐.
아 근데 무슨 환풍이 안 돼.
어, 떼꼈어 여기 담배째로.
그 네가 안 닦아서 그래.
아, 아, 그, 아, 아, 아 그런가?
<laughs>
야, 아니야, 이거 담배째야.
아 개소리야.
담배 그거 봐봐, 연기잖아, 담배 연기 이거.
환풍구 안 돌아가잖아.
어?
<laughs> 안 돌아, 안 돌아가잖아.
어? 이제 돌아가.
아 미친.
아, 재민님! 재민님께서 너무 고생을 하셔가지고 여태까지 영...
이렇게 새끼야 이제 미안해요.
자, 특별히 오늘, 예, 특별히 오늘 이제 선물을, 특별한 선물을 좀 드릴까 합니까?
갑자기? <laughs> 갑자기?
아, 한 개짜리.
네?
<laughs> 받으시겠습니까?
아 솔직히 좀 불안한데?
아, 별거 없어요.
오자마자?
받으시겠습니까? 안 받으시? 아, 그럼 버리고요.
아야 일단 받기는 받긴 해야죠.
아, 네, 안대를 좀 착용할게요. 근데 저 안대가 없기 때문에 천연, 천연 안대로 제가 좀 잠시 가리고, 이 정도면 됐습니다.
<laughs> 아, 아 일단 보이진 않네요.
네, 보이지 않아요?
<laughs> 네, 안 보여요.
보이지 않아요? 자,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
아, 뭐 진짜 알렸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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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선물 가져왔습니다.
아우.
이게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는데
뭔가 반짝이는 거 보이거든요.
하나 둘 셋 하면은 안대를 벗어주세요.
예.
둘 셋!
우! 아 뭐야 미친 새끼야 이게 씨.
담배 케이크! 야, 이런 선물 해주는 사람 없다.
어 이거 진짜 미친놈이다. 진짜.
<laughs> 어, 이거, 어, 근데 이거 맛을 한번 봐주셔야 되는데요.
몇 개야 이게. 아 그럼 제가 먼저 먹어도 되겠습니까?
어, 당연하죠.
저 먹으면 무조건 먹는 거 아, 맞죠?
네, 네, 당연하죠.
아 예 알겠습니다.
잠, 잠시만요. 그, 그 쪼, 초콜릿, 그, 데코레이션 아닌가요?
<laughs> 왜요? 네, 왜요? 네.
뭐, 뭐 하시는 거죠, 지금?
잠깐만. 구천 원, 만 삼천오백 원. 미친 새끼네?
<laughs> 사실, 민네 집에서 제가 하루 자고 간 적 있잖아요.
예.
근데 거기 위에 담배 세 갑 정도 있더라고요. 본인의 담배. <laughs>
아니, 씨. 내 카메라 좀 끄고 얘기할래?
어? 통일을 지금 무시하는 건가요?
<laughs> 이게 뭐야. 내 거잖아, 개새끼야, 이거.
재민님이 곧 생일이에요. 오늘 며칠이죠?
저 십이월 이십.
우리 재민 어린이 준비됐나요? 네! <laughs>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부는 겁니다. 자, 하나 둘 셋!
아니, 이거 개 아까워.
야, 이거 그거를 챙기냐? 쓴 거를?
썼다니, 이거.
야, 근데 너 좋긴 하겠다. 저거 필 때 케이크 맛 나겠네.
두더지의 맛을 즐길 수가 있네.
<laughs> 미친 새끼.